어느 택배기사의 하루를 통해 작은 세상을 본다. 새벽 공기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고 밤 공기 마시며 하루를 마감하는 사람은 세상에 많을 것이다. 이 사람 또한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다. 그 사람은 새벽에 눈 비비고 나오며 빵 조각이나 간단한 다른 거로 배를 달래며 집을 나선다. 새벽 공기가 차갑다 느끼며 골목길을 터벅터벅 걸어서 자기만의 애마에 올라타서 잠시 하루를 구상해본다. 별거 없는 어제와 별반 다르지 않은 오늘 일테지만 그는 마음속으로 화이팅을 외친다. 애마가 출발하면서 그의 본격적인 하루가 시작된다. 회사에 출근을 해서 하루 감당해야 할 자신의 물건을 배정받고 분류 작업으로 오전을 보내고 점심때쯤 돼서 배달할 준비를 마친다. 흔히 상자 하나 배달하는데 뭐가 그리 복잡해 하냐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업체에서 물건 하나 발송해서 소비자들 손에 들어오기까지 나름대로 많은 인력과 시간이 소모된다. 그 인력 안에 그가 있다. 시간을 절약해야 하니 간단한 점심으로 끼니를 때우고 배달 업무를 시작한다. 그때부터 그 사람은 그 사람만의 작은 세상을 만난다. 아기가 태어나 기저귀를 주문하면서 택배 물건 스타일이 달라지기 시작한 집들. 어마어마한 생수를 매주 주문해서 다리에 힘이 풀리게 하는 집들. 현관 앞에 아기가 자고 있으니 조용히 좀 해달라며 메모를 남겨놓아 숨 죽여야 하는 집. 힘드시니 목 좀 축이시라 음료수를 걸어놓아서 아주 기분이 좋게 만드는 집. 꼭 직접 전해달라며 부탁을 해놓고 연락이 안 되는 집. 집 앞에 유모차, 자전거, 다른 짐들까지 산더미처럼 쌓아두어 택배 물건을 놓을 자리도 부족한 집. 온갖 종류의 영양제와 운동기구만 계속 사모으는 집. 물건 받자마자 포장 뜯어서 포장지 버려달라고 시키는 집. 나가면서 분리수거 좀 해달라고 부탁하는 집. 정말 천태만상이다. 가끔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언사와도 만나야 하고 나를 바라보는 무시하는 시선과 나와는 일면식도 없는 사람에게 하대를 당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화이팅 하라며 가끔씩 맛있는 것 문 앞에 걸어두시고 힘내라 작은 쪽지 써붙여 두시는 그런 고객들을 보며 힘을 내기도 한다.
그러면서 문득 드는 생각이 얼굴을 대면하지 않아도 배달하는 물건과 그 물건의 타입만으로도 그 집안에 사는 사람들의 세상과 만나게 되는 것이 택배일이니 내가 하는 이 일이 세상의 작은 단면을 보는 작은 통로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하며 또 다른 집으로 발걸음을 옮긴다. 이 집 저 집 하루 할당량을 옮기고 나면 해가 저물고 몸은 물젖은 솜처럼 늘어지고 다리는 풀리고 온몸의 긴장감이 사라지니 주저앉을 것처럼 힘이 빠진다. 그때서야 늦은 저녁을 먹으러 밤 공기를 마시며 집으로 향한다. 하루가 저문다. 새벽부터 시작해서 밤까지 계속된 그의 고단한 일과는 가정으로 돌아와 가정에서 위로받고 또 다른 힘을 얻으며 새롭게 시작될 내일을 위하여 잠자리에 들며 끝이 난다. 다양한 사람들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는 택배기사는 어쩌면 현대사회가 낳은 새로운 신생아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해본다. 어떻게 살아가든 하루는 지나가고 어떤 사람과 만나든 관계는 지속되고 어떤 삶을 살든 인생으로 완성은 된다. 그 인생을 좀 더 풍성하게 만드는 오늘을 살아보자.